분석 작업 데이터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데이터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데이터표가 무엇이냐면요. 데이터표가 무엇이냐면 어떤 값이 변동하면서 결과값이 어떻게 변동하는지를 알아보는 것을 데이터표라 그럽니다. 은행에 가서 우리가 적금을 넣었을 때 1%의 적금을 넣었을 때 1년 후에 얼마가 되고 2년 후에 얼마가 되고 이런 식으로 어떤 결과값이, 어떤 데이터 값이 변동을 했을 때 결과값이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알아보는 게 데이터표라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영역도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논리적인 부분이 필요한 게 아니고 지문에서 요구한 대로 따라만 하면 돼요. 이 지문에서 요구한 대로 따라만 하면 되는 거니까 숙달화 작업을 통해서 우리 익히시면 되는 겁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작업 시트는 분석 작업 1이고요. 자, 판매표에서 이 부분이 생산량이고 이 부분이 판매량입니다. 판매율은 생산량과 판매율에 대한 나누기로 구한 것이 판매율이잖아요. 문제에서 요구되는 건 뭐냐면 이제 데이터 표인데 2월달 C4, 2월달에 C4 이 판매량이 변동함에 따라 이 판매율이 어떻게 변하는가를 구하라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이 판매량이 변동한 됨에 따라 판매율이 어떻게 변하느냐, 이거를 구하는 겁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C4 이 판매량이 변동될 때 판매율이 어떻게 변동하느냐를 알아내는 거기 때문에 여기 보면 판매량이 있고 판매율이 있죠. 따라 하시면 돼요. 판매율에다가는 판매율이 나오는 공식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됩니다. 자, 따라하세요. 자, B4를 선택해서 여기 수식 입력줄을 블럭을 지정해서 복사를 합니다. 컨트롤 C로 복사를 해서 ESC 키를 누릅니다. ESC 키. 자, 복사 됐겠죠? 자, 판매율로 와서 C3을 선택한 후에 여기 보이시죠? 입력줄 여기다 컨트롤 V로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컨트롤 V, 엔터. 자, 그럼 수식이 입력됐어요. 수식이 그대로 들어갔어요. 수식이. 자, 이 상태에서 블럭을 지정한 다음에 자, 데이터 메뉴에 예측 메뉴에 가상 분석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들어와서 데이터표라는 메뉴가 있어요. 선택. 이거 찾아가는 것도 어렵습니다. 눈에 익히셔야 돼요. 여기서 우리는 이 행과 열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겠는데 판매량이 변화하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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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이 변하는 거잖아요. 열이. 판매량이 변하는 거죠. 1,000원에 1,200원, 1,800원과 변하기 때문에 열을 선택하고 이 열이 무엇이 변하냐? 판매량이 변하는 거죠. 이 판매량. 판매량 C4, C4를 선택해야 돼요. C4. 확인. 그러면 끝난 겁니다. 이렇게 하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 답이 나온 겁니다. 판매량이 변동함에 따라 판매율이 변하는 걸 표로 나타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